반가 반가, 빈앤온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 바로 요거 머플러 커버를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뭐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겠지 했는데 알리를 보다 보니까 이것도 바꿔볼까 저것도 바꿔볼까 그냥 하는 김에 다 이것저것 바꿔보기로 해가지고 머플러 커버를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25년식 포르자 신차이기 때문에 자동차도 그렇잖아요. 신차를 사면은 애지중지하게 되고 작은 기스 하나도 신경 쓰이게 되고, 여기 보면 이런 부분 약간 허옇죠? 허옇죠? 이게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테두리 쪽을 보면 여기 이 부분 뭔가 백화현상처럼 이렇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래도 깨끗한데 그냥 궁금해서 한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뒤에도 이렇게 막혀 있는 거기 때문에 머플러 이런 데를 가려주니까 하고 나면 더 이쁠 것 같긴 합니다. 가격은 한 4만원 초반대 줬는데 알리는 가격이 자꾸 변동이 되니까 뭐 어쩔 때는 5만원 넘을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색상은 지금 종류가 이 플라스틱 부분이 기본이고 저는 약간 유광 카본 같은 그런 느낌으로 구매를 했는데 여기가 유광 블랙도 있고 아니면 은색 아니면 뭐 판매자에 따라서 다른데 무광 카본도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무광 카본을 구매해 볼까 하다가 바꾼 사진을 보니까는 그건 티가 너무 안 나더라고요. 티가 좀 나야 이쁜데 왜 조만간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이건 무광 카본 스티커거든요. 근데 이건 하고 나면 딱 이렇게 티가 나는데 머플러 커버 무광은 별로 티가 안 나는 것 같아 가지고 유광으로 구매했고, 약간 이런 데가 조금 하얗기는 한데 또 제가 섬세하니까 이런 거는 매직으로 하면은 좀 티가 나네요. 조금 다른 검정색이어 가지고 약간 티가 나는 것 같아서 손을 안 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마후라를 뜯는 게 아니라 커버만 뜯는 거라서 별로 어려움은 없을 것 같은데 저도 초보 바린이니까 제가 할 수 있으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기에는 이거 풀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볼트 하나, 그리고 여기 볼트 하나 풀르면 될 것 같고, 이게 그 산소 센서인가 그거 묶여 있는데 이거 풀르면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그렇게 한번 풀러보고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몇 밀리려나? 한 10mm쯤 되나? 10mm.
풀리기는 잘 풀리네요. 밑에 것도 10mm. 요거는 풀을 필요가 없나? 이 두 개가 분리가 되는데? 이쪽 거부터 풀어봐야겠다. 오, 핸드폰 떨굼. 4mm 육각일 것 같은데? 4mm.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저 안쪽에 한 개, 두 개 있고, 그 다음 이쪽에 여기 있고, 저 안에를 딸깍 눌러서 밀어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처음이라 이거 밀어서 빼는 방법을 모르겠네요. 아, 여기 앞쪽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밀면 되네, 밀면. 요거 하나, 둘, 세 개 이게 걸려있던 부분인데 이쪽 전면 방향으로 밀면은 그냥 빠지는 거였습니다. 여기는 왜 고무가 안 달렸냐? 고무가 안 달려 있으면 이 속에 잔존 고무 있는 거 빼서 달아주시고요. 보니까 이 고무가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딱 잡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낄 때도 똑같이 요래 해가지고 아까 꼽혀 있던 부분 거기가 들어가게 해서 뒤쪽으로 밀면은 될 것 같습니다요. 한 번에 끼려니까 뭐가 안 보이네? 이게 분리가 되나? 뒷구멍을 빼고 해야 하나?
표고버섯이 왔습니다. 영양 많고 맛도 좋은 표고버섯이 왔습니다.
요게 잘 안 보여서 이 뒤에 뒷부분 이거를 풀른 다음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영양 많고 맛도 좋은 참나무 표고버섯을 주문하게 싸드립니다.
24년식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몇 가지 빼고 25년식이나 24년식이나 웬만한 거는 다 호환이 되거든요. 아니면 이 고무를 마후라 커버에 꽂은 다음에 꼽는 게 더 나으려나? 하고 나면 진짜 별거 아닐 텐데. 이거 순정에서 여기 구멍 빼야 하나? 나중에 두 번 작업하지 마시고 순정에서 요거 있거든요. 요거랑 이 안에 고무를 빼서 여기다 껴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고무를 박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순정처럼 그대로 이렇게. 어씨, 이거 맞추는 게 은근히 어렵네. 뭔가 감이 좀 있어야 하나? 으짜, 으짜, 으짜. 아래쪽은 조금 들어갔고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카메라로는 잘 잡기 힘든데 여기랑 저 안쪽 영상으로는 잘 안 잡히네요 이게. 저 안쪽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 걸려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딸깍 그런 느낌이 아니어 가지고 완전히 들어갔는지를 감히 잡기가 좀 어려운데 제가 보기엔 들어간 것 같거든요. 이게 볼트 구멍이 맞으면 딱 제대로 들어간 거겠지? 조금 안 맞는데? 핫, 둘, 핫, 둘, 핫, 둘.
아, 이제 구멍 맞다. 이게 살짝 아래로 내려. 옳지. 걸렸다. 아우, 발가락 쥐날 것 같네. 야옹 야옹 야옹. 이게 따로 꼽으려면 힘드네요. 통짜로 꼽았어야 하네. 저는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보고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은 실수 안 하고 한 번에 하죠. 그러려고 영상을 찍는 거고요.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럼 빼려면 다시 앞쪽으로, 그렇지, 앞쪽으로. 오토바이는 진동이 있다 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까 카바를 껴봤지만 나중에 또 풀려면은 귀찮으니까 이 안에 카본 연결돼 있는 안쪽에 여기 육각 3mm거든요. 두 개 돌리니까 살짝살짝 조금씩 더 돌아가더라고요. 이거 꽉 조아주고, 그 다음에 엉덩이 부분에는 안에 너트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스패너로 잡고 한 번씩 쪼아주면은 진동이 있어도 좀 잘 안 풀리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쪼으지 마세요. 아, 저번에 파킹 브레이크 설치하면서 야마 나와갖고 개고생했습니다. 정품 머플러 커버 보면은 이게 나름 방열 작업인 것 같은데, 예, 알리에서 산 거는 그게 붙어 있진 않습니다. 불안하신 분은 이 작업을 거쳐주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냥 꼽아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추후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꾸 여러 번 만지기 싫은데 자꾸 만지다 보면은 기스 나는 것 같아가지고. 으쌰, 으쌰, 으쌰. 이제 들어간 것 같거든요. 간단한 거지만 이렇게 바린이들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헤쳐나가는 거죠. 이거 또 너무 꽉 하면은 또 야만할까봐, 요즘 야마병에 걸려가지고 자꾸 이렇게 야만할까봐 야마병에 걸리면 야마하를 샀어야 하나, 혼다 말고. 여기는 뜯을 필요가 없었다. 안돼. 젠장, 이게 안쪽으로 들어갔어야 돼. 꽂기 전에. 허허, 이거 체크하세요. 이게 안쪽으로 먼저 들어갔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 이 안쪽까지 들어가는데? 그렇다면 다시 또 풀어줍니다. 와, 오늘 영상 진짜 유익하다. 머플러 커버를 교체하면서 할 수 있는 실수는 다 하고 있는 듯. 여러분은 실수하지 마시고 하십시오. 이 볼트 잘못 들어갔나 보다. 약간 헛도는 느낌. 제가 하면서 느낀 게 경험으로 이렇게 잠그다가 볼트가 좀 헛도는 느낌이다 하면은 뭔가 잘 안 맞은 거기 때문에 빼가지고 다시 해야 하더라고요. 볼트 구멍 센터랑 그런 것들도 잘 맞아야 이게 꽉 물리더라고요. 그냥 볼트가 들어갔다고 계속 돌리는 게 아니라 이제 대망의 다시 머플러. 아, 다리 저려. 앉아서 하니까. 게러지 있는 사람들 부러움. 리프트 띄워놓고 하면 좀 나을 텐데. 아, 지금 여기가 계속 걸려서 걱정이 좀 되는데, 그래도 뭔가 밀어 넣었을 때는 그게 딱 구멍이 맞는다면 다행히 괜찮은 건데, 설마 24년식과 조금 다르거나 그러진 않겠지? 이거 모양이 뭔가 24년식이라 그런 게 아니라 딱 구멍이 맞는지가 잘 안 보이니까 끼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앞에 이 플라스틱 때문에 이게 밀리니까 그 위치가 잘 안 잡히네요. 이 구멍만 보이면 맞춰갖고 밀어 제끼면 되는데 이 구멍이 안 보여서 맞추기가 힘들어가지고, 카바가 없었을 때는 정상적인 위치에서 놓고 당기면 딱 됐는데 지금 이 카바가 자꾸 밀어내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돼야 하는데, 근데 이게 연식이 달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Thousands of tears later.
아, 드디어 꼽아가지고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일단 제가 장소를 좀 옮겼는데요. 이거를 꼽고 나서 우리 건물 할머니들이 담소를 나누시는 경우가 있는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장소를 좀 옮겼습니다. 일단 완성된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입니다. 가장 큰 거는 이제 뒤에를 가려주기 때문에 좀 깔끔하다. 그리고 제가 시행착오를 많이 했잖아요. 알게 된 팁을 드리자면, 여기 카바는 뜯을 필요가 없다. 여기 볼트, 아이 뜨거워라. 육각 볼트 이거 하나 풀고 앞쪽으로 밀어 가지고 제끼면은 된다. 그게 해체하는 방법이고, 여기랑 여기랑 뭐 여기쯤 걸리는 게 있죠. 그거를 걸면은 되고, 낄 때는 고생을 했던 게 이 뒷방 가려진 것 때문에 그게 잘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 커버와 이 앞 커버가 뭔가 딱 잘 맞지가 않아 가지고 걸려 가지고 이렇게 뭔가 밀어 넣으면서 그 구멍 위치를 맞춰야 하는데 그게 힘들더라고요. 자, 풀르는 거는 1분이면 끝나는데 끼는 거는 감을 빨리 잡으시면은 초보고 바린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오래 걸린 거고, 감 빨리 잡으시면은 머플러 커버 바꾸는데 한 5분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공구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끼우면서 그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마후라 위치가 이렇게 원에서 정중앙은 아니거든요. 살짝 아래로 내려오는데 이 정도 감을 잡고 느낌상 뭔가 여기가 뭔가 좀 먼저 꼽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아래 위도 뭔가 위치가 비슷한 것 같지만 살짝 아래였나 위였나가 먼저 살짝 걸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구멍을 살짝 꼽고 나서 여기 밑에 맞추고 위에를 이렇게 밀면서 머리를 여기다 넣고 이 안쪽과 이 안쪽 구멍으로 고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잘 밀어 넣으면은 꼽힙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 이제 살짝 아쉬운 점은 순정 머플러 커버는 안에 방열 처리 그 은박지 같은 게 붙어 있었다. 보일러실에서 사용하는 열 차단하는 그런 은박지 같은 그런 거였는데, 알리에서 구매한 이 제품은 은박지 그게 없었고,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마후라가 뜨겁기 때문에 이 머플러가 녹아내리지 않느냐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불안하신 분은 안에 그 은박지 작업을 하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문제가 되면은 그것을 공유해 드려야 여러분에게 손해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있는 그대로 은박지를 작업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아쉬운 점은 뭔가 이게 머플러 구매할 때는 24년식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게 24년식과 25년식이 안 맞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호환은 되는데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제 플라스틱 연결부 라인이 딱 맞아 떨어지지 않는다. 이것 때문에 끼는 게 고생을 많이 했죠. 이거는 제가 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포르자 카페에 올라온 글들 보면은 ADV 350 어드방 머플러 커버하고 호환이 된다고 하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호환이 되는 거라면 어드방으로 장점이 뭐냐면 포르자 350 머플러 커버를 검색하다 보면은 그 350이라는 글씨 때문에 어드방 350도 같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어드방은 뭐가 있냐, 이 머플러 뒤에 이쪽에 색깔을 꼽는 게 있습니다. 근데 포르자는 없더라고요. 그게 진짜 호환이 된다면 어드방 거를 해가지고 나의 포인트를 더 살릴 수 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별 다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 그냥 기분 탓인데 커버가 가려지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운전을 할 때 스로틀을 당기면서 조금 더 마후라 소리가 좋아진 것 같은 완전 기분 탓. 뭐 수냉식이라 고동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냥 기분 탓 그렇습니다. 오늘은 일단 포르자 350 머플러 커버를 설치해 봤는데 이대로 운행을 계속 해보고 만약 마후라의 열 때문에 문제가 생기거나 그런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로 해서 내용을 공유해 놓겠습니다. 요즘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뭔가 이런 제품을 하면은 추천을 드리거나 권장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런 걸 구매해 봤고 그 다음에 설치할 때 이렇고 그런 점을 보여드리는 거지, 뭔가 문제가 있으면 내용을 공유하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구매해서 사용을 할 때 손해를 보지 않도록 그런 취지니까요. 저의 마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빈앤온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르자 노래를 부르자. 자, 시작하자.
포르자 유튜브 설명을 맺자.
그저기는 유튜버 빈앤온. 시동을 on 두두두두 예열 준비 완료. 인기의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님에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헬멧을 쓰고 턱끈을 매고 장갑을 끼고 스로틀을 당겨. 후카시는 필요 없어 마우라. 투어가 땡겨 허락은 필요 없어 마누라. 후화는 두렵지 않아 상남자. 일단은 다녀와서 들자. 나는 평화주의자. 평화의 상징 비둘기. 9999 뿜어내는 비둘기 소리. 와이프에게 내는 내 곡소리. 미미미미 미안해 sorry. 미러 쉴드 내리자마자 바빠지는 눈동자. 마누라 쉴드는 못 쳐 don't worry. 바람은 안 펴 해보는 마누라는 나 몰라라. 라이팅을 즐거워 룰루랄라. 바람을 가라는 포르자 배달도 가라는 포르자. 오늘도 알람 무복해보자.